자, 이제 기관계 통합작용을 왼쪽에 그림을 그려줬는데 말 안 해도 가운데 중심에 해당하는 요 기관이 순환계일 거 아니야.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설명은 여기서 읽으면서 구분을 해낼 거야. 가. 가에서 영양소의 소화 흡수가 일어나요. 그럼 얘 소화계네. 나는 조직세포에 생성된 씨오투로 호흡기로 운반하는 거니까 순환계 맞고요. 달을 통해 질소성 노폐물이 배설이 됩니다. 그럼 다는 배설계. 됐지? 자, 그럼 기역. 동그라미 기역에는 요소의 이동이 포함된다. 당연하다니까. 요소는 혈액에 녹여서 운반을 해. 그러니까 순환계에 다 있어. 다만 콩팥을 지나갈 때, 지나가기 전후에 요소 농도가 감소하는 거지 요소가 완전히 제로가 되진 않아. 알겠어? 그래서 요소의 이동 포함됩니다. 그다음 니은, 나는 순환계가 맞고요. 디귿, 콩팥은 다에 속해. 배설계니까. 그치? 그래서 얘는 기역, 니은, 디귿 다 맞고 기역을 읽을 때 조금만 주의하면 되는 거야. 응. 다음 문제도 봐봐.